나무에 올라가기까지 우리가 무엇을 해서 그렇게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열심을 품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성경은 결코 삭개오를 증거하는 것이 아니고 삭개오를 통해서 삭개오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그리고 예수님은 누구이신가를 증거하기 위해서 성경을 할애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놓치시면 안 된다, 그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누가복음 19장 1절부터 해나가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시니라 하면서 예수님의 여리고를 향하여서 가고 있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럼 왜 들어가느냐? 누가복음 18장 31절 봅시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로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올라가고 있는 것이고 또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올라가는 노정이다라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예루살렘을 올라가기 위해서는 여리고를 꼭 통해야 되는가? 여리고라는 그 동네를 지나야만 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오히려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으로 이어지는 길은 강도가 많이 나타난 그런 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길을 택하신 이유는 예수님이 여리고에 가까이 갔을 때 누가복음 18장에 보면 한 소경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소경을 고쳐주심으로 당신이 구원자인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여리고를 들렀다, 그 얘기입니다. 오늘도 본문은 의도적으로 예수님이 여리고를 향하여서 지금 올라가 거쳐서 예루살렘을 가고자 한다, 그 얘기입니다. 왜 그랬느냐? <clears throat> 2절입니다. 삭개오라 하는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고 또한 부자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리고에 지금 누가 있느냐? 삭개오가 있기 때문에 삭개오를 만나기 위해서 지금 여리고를 들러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간다, 그 얘기입니다. 자, 결과가 어떻게 되었느냐? 5절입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라 하면서 이제 여리고를 격려하신 목적이 뭐냐? 삭개오의 집에 유하기 위해서 여리고를 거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것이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삭개오가 우연히 예수님을 만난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삭개오를 만나기 위해서 여리고를 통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 그 얘기입니다.
자, 이 삭개오라는 말씀을 누가라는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아서 예수님의 사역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삭개오라는 사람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가, 예수가 누구이시며 삭개오는 누구인지를 분명히 드러내므로 하나님의 나라는 구원이나 영생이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와지는가를 우리들에게 증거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누가복음 18장 18절에 보면 부자의 관원이 예수님 앞에 찾아왔을 때 그랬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습니까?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것을 증거해 주시기 위해서 소경을 고치셨고 오늘도 그거에 대한 답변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무엇을 해서 영생을 얻을 것인가? 삭개오를 만난 사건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같은 맥락을 가지고 우리에게 한 주제를 가지고 지금 말씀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누가복음 18장 24절서부터 봅시다. 예수께서 저를 보시고 가라사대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떻게 어려운지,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묻는 겁니다. 도대체 그럼 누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겠느냐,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답변하시기를 무릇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다. 그래서 당신이 모든 것을 다 하시겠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 나갔던 겁니다. 자, 그러면 소경을 고치시는 사건이나 삭개오를 만나주시는 이 사건을 통해서 영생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그거에 대한 초점을 우리가 맞추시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의도가 우리에게 정확하게 들어올 것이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19장 2절에 보니까 삭개오라 하는 이름하는 자가 있는데 세리장이고 또한 부자이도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당시 세리장이란 로마의 앞잡이로서 자기 백성들을 세금을 과하게 거두어서 자기 호주머니를 채우는 죄인의 대표상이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더군다나 삭개오는 세리장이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참으로 많은 사람이 삭개오에 대해서 알고 있었고 그의 명성은 대단했다 그렇게 봅니다. 자, 그러면 삭개오는 세리장이었었기 때문에 그런지 모르지만 어쨌든 부자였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당시의 세리는 창기와 같이 취급을 받은 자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창기는 간음하지 말라는 그 말씀을 범함으로 창기가 되어진 거고, 세리란 도적질하지 말라는 그 말씀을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세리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쨌든 삭개오는 이렇게 주위의 많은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은 자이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19장 3절 4절 봅니다. <coughs> 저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가 없어서 앞으로 달려가 보기 위하여 뽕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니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삭개오는 어떤 이유에서 있는지는 모르지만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알았고, 그렇죠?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키가 작기 때문에 사람들 앞에 먼저 달려가기도 했고 많은 무리를 인해서 예수님을 보지 못해서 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봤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가지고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열정이 얼마나 대단했느냐, 그 노력을 높이 평가하면서 우리도 삭개오처럼 예수님을 향하여서 만나야 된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은 삭개오에 대한 그 임무를 향해서 드러내는 것이 아니다, 그 얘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삭개오는 너무나도 많이 증거되어졌는데 예수님이 증거되어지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삭개오의 들러리가 예수님인 것처럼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진다, 그 얘기입니다. 자, 본문은 전혀 그런 의도가 없다, 그 얘기입니다. 삭개오의 노력과 공로를 칭찬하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하나도 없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삭개오가 나무 위로 올라갔다, 그 얘기는 신체적인 결함 때문에 나무에 올라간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그 노력을 나무에 올라간 것을 우리가 높이 평가하느냐? 그렇지 않다, 그 얘기입니다. 오히려 나무에 올라갔던 그 삭개오를 향하여서 예수님이 내려와라 그렇게 얘기하면서 올라갔던 수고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렇게 말씀을 한단 말입니다. 만약에 나무에 올라간 것이 정말 주님 앞에서 높이 평가받는 일이라면 내려오라 하지 않았을 겁니다. 오히려 예수님이 나무에 올라가서 삭개오를 만나줌으로 그렇게 열심을 추구하고 열정을 다해서 예수님을 보기를 사모하라, 그렇게 우리들에게 메시지를 줬을 거란 말입니다. 근데 오히려 삭개오를 향해서 너 내려와 그렇게 하면서 삭개오의 행위를 지금 부정하고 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5절에 보니까 삭개오에게 말합니다. 속히 내려오라 그렇게 얘기하시면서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삭개오의 반응은 6절입니다. 급히 내려와서 즐거워하고 영접하고 즐거움 그 자체, 만족 그 자체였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부르시는 그 부르심은 죄인은 절대 거절할 수 없는 부르심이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즉각적으로 순종할 수밖에 없는 삭개오의 모습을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어진다, 그 얘기입니다. 자, 삭개오가 예수님을 모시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8절의 말씀 보니까 뭇사람이 아니야 삭개오가 서서 주께 가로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으며 만일 네 것을 토색한 것이 있으면 4배나 갚겠나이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도대체 왜 이렇게 자기의 재산의 절반을 내놓겠다 그리고 4배를 토해내겠다고 하느냐? 그것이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율법이었다 그 얘기입니다. 자, 민수기 5장 7절. <coughs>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5분의 1을 더하여서 그가 죄를 얻었던 그 본주에게 돌려줄 것이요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 민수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율법은 부당하게 남의 것을 빼앗을 것에는 5분의 1을 돌려보내야 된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출애굽기 22장 1절입니다. 사람이 소나 양을 도적질하여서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하나에 소 다섯으로 갚고 양 하나에 양 넷으로 갚을지니라 그렇게 얘기하면서 남의 것을 도적할 경우에 5배나 4배로 변상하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이 되어져 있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삭개오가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으며 토색한 것이 있다면 4배를 갚겠다고 한 것은 나는 그렇게 살았던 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나 자기의 유익만을 위해서 살아간 그런 죄인입니다를 시인한 것이다 그 얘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자기의 못난과 부끄러움과 악행이 발견되심으로 급히 그 죄를 향하여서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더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남으로 이제 세상은 물질을 가지고 물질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줄 알았는데 예수님을 만남으로 물질을 통해서 자기의 생명이 있는 것이 아니고 물질이 자기를 도와주는 것이 아니고 물질이 자기의 구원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회개란 우리가 눈물을 짜고 콧물을 짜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 그것도 회개의 일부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들에게 오므로 내 죄가 보여지고 이 죄를 인해서 심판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는 자가 회개를 할 수 있다. 삭개오는 그런 개념이 없는 자였는데 예수님이 찾아오심으로 예수님 앞에 회개해서 회개의 열매를 맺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신앙이란 우리가 뜬구름 잡는 식의 공허한 허상이 아니다. 신앙은 현실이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신앙의 현실이란 말은 뭐냐? 오늘 우리는 믿음, 믿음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랬지만 그건 믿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내 삶 속에 그분을 인정하고 그분의 은혜를 인정하고 그분의 뜻을 인정해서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나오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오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소망을 가지고 있는 그 모습이 우리의 신앙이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예수를 믿는 사람은 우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나오고 나타나게끔 되어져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우리 안에 거한다면 예수의 삶이 우리들에게 나타나게 되어져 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이 아니고 주님의 삶이다. 내 안에서 주님이 말씀하셔서 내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내 안에 주님의 계심을 인정하고, 내 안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그 깨달음을 통해서 주님을 섬기는 믿음 안에 고백할 수 있도록 우리의 신앙은 그렇게 나타나게끔 되어져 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삭개오는 하늘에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복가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된 것이 삶의 전부가 되어졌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게 생각되어졌던 그 물질이 소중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만나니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은혜가 더 커 보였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회개에 합당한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렸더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9절 봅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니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삭개오가 재산을 내놨기 때문에 그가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고 예수님이 그에게 찾아간 것이 분명히 아니고 구원한 것이 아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삭개오에게 이런 회개의 열매를 맺게 된 것은 예수님이 찾아오신 결과이다 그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주님이 찾아오시고 주님의 많은 것들로 우리를 깨닫게 하셨을 때 우리는 어차피 주님 앞에서 연약하고 부끄러운 삶을 고백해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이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회개를 통한 이 삭개오를 향하여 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쉬운 성경에는 어떻게 표현이 되어졌느냐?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찾아왔도다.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삭개오를 찾아왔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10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인자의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중요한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삭개오는 하나님 앞에 잃어버린 자 아브라함의 자손이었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예수님이 이 땅의 사역이 뭐냐? 잃어버린 자를 찾는 사역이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십자가에서 세상 죄를 위해서 죽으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목적은 뭐냐? 잃어버린 자를 찾기 위해서 지금 예루살렘의 노중에 있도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삭개오는 잃어버린 자의 표상이다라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잃어버린 자를 찾는 그 인물이다라고 그렇게 보면 됩니다. 자, 이스라엘 중에서 비록 죄인으로 취급받았지만 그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었다.
유대인들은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지키는 자들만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찾아오셔서 자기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찾아진 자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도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구원받은 모든 무리는 십자가를 지신 결과로 오늘 여러분과 내가 여기까지 이끌림을 받은 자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은 자들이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저 가난을 향하여서 말씀하셨던 영생을 어떻게 얻느냐 그렇게 자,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주께서 하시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오늘 삭개오를 만난 것은 그 답을 통해서 우리에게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의 구원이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의 잃어버린 백성을 찾으셔서 하나님의 구원이 있는 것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율법이 기준이 아니다. 예수님의 찾아오심이라는 사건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구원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은총은 이루어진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주님의 사역을 보여준다 그 얘기입니다. 자, 구원이란 하나님께서 내 집에 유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삭개오의 집에 유함으로 삭개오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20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지시고 이제 가셨음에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요한복음 14장입니다. <clears throat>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라. 예수님이 이제 가실 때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하나님께서 또 다른 보혜사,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보혜사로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그 일을 했다. 이제 예수님이 가시면 성령이 오셔서 또 다른 보혜사를 주심으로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자, 17절 보겠습니다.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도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실 것이다. 보혜사는 진리의 영으로 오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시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메시지가 하나님의 나라 복음에 대한 말씀이, 성경의 말씀이 기록되어진 말씀이 우리들에게 증거되어졌을 때 오늘 예수를 증거하는 그 말씀의 성령이 우리들에게 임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고린도전서 6장 19절 봅시다. 너희의 몸은 고린도 교인들아, 너네들은 이제 예수님을 영접한 자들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너희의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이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드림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졌고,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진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이 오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전이다라고 얘기하면서 너희들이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의 성전이 되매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고 영원토록 함께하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삭개오를 통해서 내 집에 유하여겠다는 그 말씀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루어진 겁니다. 자, 애기 좀 챙기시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여러분과 나에게도 오늘 삭개오의 집에 이루어졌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심령에도 우리의 가정에도 우리의 영혼 속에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할 수 있도록 늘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이 오늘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가고 있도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시편 113편 봅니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 위에 높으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나라를 누가 세우셨느냐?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예수가 하나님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봅시다. 다시 볼게요. 4절이요. 4절 보겠습니다. 그 영광은 하늘 위에서 높으시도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애기 챙겨야 되겠네요. 자, 영광은 하늘 위에 높으시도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하늘 위보다도 높으시도다 그 얘기입니다. 자, 5절 봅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자 누구리요? 높은 위에 앉으셨으나 6절 스스로 낮추사 지금 천지를 살피고 있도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7절 봅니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 무더기에서 드셔서 8절 방백곧 그 백성의 방백들과 함께 세우실 것이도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자, 여호와는 높으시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의 영광은 하늘 위의 영광이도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분께서 여호와께서 스스로 낮추셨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스스로 낮추셔서 천지를 살피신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그 높으신 분이 왜 스스로 낮추셔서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육신의 몸을 입고 천지를 살피시느냐 이 말이에요. 잃어버렸던 삭개오, 죄인 됐던 삭개오를 향해서 높이시기 위해서 당신이 스스로 낮추셨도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다시 낮아지심으로 삭개오를 높이셨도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 오늘 진토에서 일으키시고 거름 무더기와 같은 여러분과 나를 방백과 곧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우셨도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열왕기상 8장 27절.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게 하고. 우리가 사는 이 대기권의 하늘을 아주 우리가 가장 기초로 하는 대기권이다. 그 얘기. 하늘이 있고 하늘이 있고 또 하늘이 있도다라고 얘기하면서 그 하나님은 그 하늘이라도 하나님을 용납하지 못한다. 그분을 감히 감당하지 못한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주님께서 거름 무더기 같은 우리의 죄인을 구원해 내시고 우리를 높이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여정 속에 지금 죽으러 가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7절 보겠습니다. 자, 누가복음 자, 7절 봅니다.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가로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자, 예수님을 만나는 그 사건 속에 삭개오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의 반응이 다 각각이었다. 주님이 찾아오시는 은혜가 없는 사람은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비난하는 존재이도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찾아온 자는 자기가 죄인인 줄 알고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왔다는 것을 알고 세상을 힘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세상 것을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를 힘으로 삼는 자가 누구냐? 오늘날 성도이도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구원이 하나님의 나라가 눈에 보여지지 않지만 믿음을 갖고 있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나라로 충만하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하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러한 은혜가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이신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보이시는 겁니다. 당신의 살을 찌시고 당신의 피를 쏟으셔서 오늘 잃어버린 자를 향해서, 삭개오와 같은 자를 향하여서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오늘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는 것이 본문의 말씀이다. 오늘 우리는 누구나 그 예수님을 사랑하고 사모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뜻 가운데 살기를 바라고 원하는 그 마음의 소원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소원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날마다 끊임없이 하늘의 생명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고 그것을 묵상해 나가고 은혜로서 우리의 삶을 고백하고 그분을 소망했을 때 하나님의 나라는 분명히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져 나가고 있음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생애 속에 주어진 삶 속에서 주님이 늘 여러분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 속에서 나타나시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